어? 이거 한껏 들고 쳐야 되나?
콜.
이걸 쳐야 돼, 말아야 돼.
하프. 하프.
<laughs> 아, 이거는.
하프.
Die.
죽어.
아닙니다.
이 정도는 봤죠? 하프.
어, 문자 나왔다.
콜.
아, 봄날님.
콜.
봄날님 휴대폰 뒤에 내 자리 딱, 저, 아, 삼칠육공. 어, 맞아요, 맞아요.
더 올려도 되고요.
봄날님, 아, 확인했습니다.
백 장 있으면 덤벼봐요.
음, 드시고 싶으신 거 딱 보내주세요.
에, 다이. 콜.
구땡이 기회, 그것 때문에 제가 하프 칠 순 없지.
빙땡.
<laughs>
가보. 아, 못 당하겠네.
무서워가지고. 쫄보거든요. 이제 섰다 돈을 좀 따보려고 해요. 이 섰다 돈을 좀 따야 될 것 같아요. 다섯 컷.
하프. 하프. 콜.
하프.
김동열님 당첨되면 삼백 원짜리 자판기 기프티콘, 그런 거는 제가 보내드린 적이 없어요.
콜. 이 정도는 봤죠? 하프.
얼마 전에 편의점 기프티콘 한번,
콜.
갑시다.
아, 무섭게 다섯 컷인데 삼천을 태우면 어떡하니.
죽어요. 콜! 백 장 있으면 덤벼봐요. 죽어요.
아, 봄날님 자주 가는 이제 햄버거집 이름.
벙커들은 빠지시고.
승부다.
어, 롯데리아야 뭐 롯데리아, 뭐 맥도날드 맥도날드 뭐.
콜! 벙커들은 빠지시고.
아, 리치님은 삼팔광땡,
얼씨구 장땡!
가보.
크, 진짜 팔억 따면 더 좋았겠네.
아, 못 당하겠네.
나도 한번 따보고 싶다. 오, 삼팔광땡 나왔어. 가자.
좋아, 좋아. 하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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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콜.
떠라.
음, 죽어. 하프. 쿼터. 백 장 있으면 덤벼봐요.
왜, 왜, 왜? 왜 그러는데?
에이, 다이.
하씨.
에이, 단판에 노려보자. 오호. 하프.
동현이, 저희 동네는 삼백 원짜리
하프?
콜.
자판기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.
콜.
이번 판은 그만.
하프.
우리 동네 커피값이 좀 싸요.
그냥 콜만 하셔도
콜.
대학교 근처라 가지고.
되지라이.
콜.
성서 계명대학교 오니까 계대 근처는 싸지.
하프.
다이.
커피 한 잔 보통 이천 원, 이천오백 원 이래 할걸요.
콜. 콜!
제가 근데 커피를 안 사 먹어요. 카페인 부작용이 있어가지고.
이땡! 가보! 사고.
오케이.
아, 못 당하겠네.
저는 커피를 안 먹습니다. 흑장미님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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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섰다.
떴어! 하프.
다이.
일삼광땡. 갑시다.
하프. 죽어.
다이.
아, 다이치노.
하프. 하프. 콜. 아, 더 질러봐요. 하프. 쿼터. 백 장 있으면 덤벼봐요.
일억 태웠어, 이 자식이요. 자,
벙커들은 빠지시고.
뭔데?
암행어사 일삼 광땡이요.
아씨.
미쳐버리겠네.
이게 무슨 일이지? 이게 무슨 일이야? 여러분 무슨 일이 있었죠? <laughs> 이게 무슨 일이야? <laughs> 이게 무슨, 이게 무슨, 아, 이거 완전 개판이네. 내 돈 거의 이억 가까이 있었는데. <laughs> 아, 요거발이.
하프.
이태럴님 들어오고 계신데? 이태럴님 우리 방송 보시는 분인데?
콜.
바꿔.
받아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네, 함성식님 섰다. 이거 섰다도 꽤 재밌어요.
콜.
이 이태럴님 지금 치고 계시면 나랑 치는 건데? 동명이인인가?
다이.
콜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찍기지 뭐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. <laughs> 이태럴님 들어오셨네.
콜. 여덟 끝.
여섯 끝.
땡잡이요.
아, 여덟 끝이 먹네.
아, 못 당하겠네.
김수현님 마라카치? 여긴 없잖아. 음, 야, 뭐 친가 보자
배수진이여, 어쩔게요.
못 먹어도 고.
이 말이지.
올인.
다이.
다이.
뒤져보라.
야, 한 끝이다. 죽이네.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 음.
세륙. 뭔데 뭔데? 빨리 보자.
여덟 끝.
세력.
내가 먹었네.
일곱 끝.
내가 먹었어.
잘 먹을게요.
<laughs> 다시 일억 됐나? 아, 이천밖에 안 되네. 상점 가서 뽑기, 뽑기, 뽑기는 뭔데요?
쿼터. 다이.
바꿔.
콜.
음, 섰다는 판돈 올릴 때 쫄리면서 재밌죠.
받아. 어디 받아봐.
콜.
그건 맞아요. 그건 맞아.
바꿔.
근데 좀 잘해야 되는데 제가 못해가지고.
그냥 콜만 하셔도 되지라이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이게 사람 보면서 하면, 눈을 보면서 하면 제가 이런 거 잘할 자신이 있는데, 야,
바꿔.
그냥 콜만 하셔도
이게 컴퓨터로
콜. 어디
되지라이.
치는데 그 잘할
받아봐.
콜.
자신이 없네요.
바꿔.
그냥 콜만 하셔도
받아.
제 주위는 전부 다 호구거든요.
되지라이.
다 못 쳐.
<laughs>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그러니까 못 치니까 그냥 막 눈 쳐다보면 동공이 막 흔들리거든요.
일단 하프.
다이.
초점 막 없이 막 좋은 거 지면 막 좋아가지고 입꼬리가 막
따라간다 가.
바꿔.
귀에 막 걸리는. 그러면 빨리 다이. <laughs>
장사.
가보.
빨리 다이 해보면 되는데.
암행어사.
아, 못 당하겠네.
친구들이랑 치면 재밌다 이거예요. 한 번은 이제 젠가를 돈이라고 생각하고, 왜 바둑알처럼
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
별거 없나
젠가를
마라.
보네.
돈이라 하고 젠가를 터트려 놔놓고 돌렸는데, 너 왜 그냐?
받아. 다이.
죽어. 다이.
그 그래가지고
다이.
다이.
한번 한 새벽 한 두 시까지 쳤는데 젠가 있는 거 제가 다 먹었어요. <laughs> 친구들이랑 섰다 해서.
사구.
<laughs> 아이고.
이야, 이거 스릴 있네.
이태릴님은 방송 보면서 치네.
아, 너무 힘쓰지 말어.
내 패 보면서 치겠네.
못 먹어도 고.
누군가는 따그지라.
다이.
칠땡!
두 끝.
아, 당하겠네.
저 올인 한 장 나왔네. 칠.
책.
함성신 제, 제나나요? 잼나나요?
콜.
물어보신 거죠?
하프.
잼나나요?
맘단디 무요.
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 이 정도는 봤죠?
콜.
받아.
오케이, 칠 대 왔어, 왔어!
오케이! 이 정도는 돼야지.
왔어!
다이.
아, 삼칠 땡잡이도 있지?
받아.
조심해야 된다.
받아보소.
콜.
콜만 하자.
이 정도는 봤죠? 아, 더 질러봐요.
일단 살펴만
아니, 뭐 이래 된 거 올인
받아.
볼까나.
맘단디 무요.
던집시다. 올인!
못 먹어도 고. 콜. 다이.
뒤져보라.
쫄림 죽던지.
받아보소.
칠 땡. 제발 땡잡이만 하면
여덟 끝.
칠땡!
된다.
암행어사. <laughs> 잘 먹을게요.
히히히히히. 팔천, 곧 일억 되겠는데?
일단 살펴만 볼까나. 콜.
상점 가서 보충 안 해도 되겠는데?
하프.
팔천인데. 팔천 같으면 괜찮지.
아, 왜 안 쳐요?
승부다.
받아.
콜.
이 정도는 봤죠?
까짓 거 뭐.
이 정도는 봤죠?
받아주지.
바꿔.
그 정도면 괜찮거든요.
긴장들 하십시오.
체크.
책. 콜.
바꿔. 올인.
포커는 한 게임이었나?
콜.
아, 그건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, 어쨌든, 어이구, 씨. 이거,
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.
일단 살펴만 볼까나.
콜.
포커도 칩니다.
콜. 올인.
포커 정도는. 세븐 포커 정도는 합니다.
받아.
구사 가자.
사구, 세육.
장사. 사땡.
가보.
아씨, 사땡이 버렸네.
아, 못 당하겠네.
멍텅구리 구사가 아니라서. 이태를님 웃었어요.
달려요, 달려.
<laughs>
콜.
올인.
이런 실패. 얘네도 판돈 엄청 크다.
콜.
가보자, 뭐.
하프.
뭐 아니면 도 아닙니까? 어차피 도박인데.
죽어.
까이꺼.
다이.
가보지.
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다이.
승부예요.
이 정도는 봤죠?
또 콜? 가보다.
체크.
음. 콜.
어.
자, 죽을 사람은
뭔데니?
승부예요.
죽고.
받아볼까?
콜.
자, 떠라!
음.
가본데. 뭔데? 이 땡이가.
이땡.
가보.
아씨.
다섯 끝.
아, 뻥카였네.
아, 못 당하겠네.
괜히 말려가지고.